안녕하세요, 난초다이소입니다. 오늘 화요일, 오늘이 26일인가요? <laughs> 날짜도 모르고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 화요일 홀로 산에 와봤습니다. 조금 오래된 산지긴 한데요. 제 나름대로 한엽도 캐봤고 산반도 캐봤고 이편도 캐본 그런 산지입니다. 바닥이 아주 야문 것 같은데 지금 비가 와서요. 골도 패이고 돌도 많이 드러나 있습니다. 나무도 많이 쓰러져 있고요. 모기도 엄청 많습니다. 조금 늦게 출발을 해서 이제 산지에 올라왔는데요. 종점을 만나면 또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아주 귀한 생강근이 하나 올라와 있네요. 돌틈, 돌입니다. 돌, 틈 사이에서 이렇게 생명력을 유지하고 있었네요. 정말 대단한 놈입니다. 이렇게 이런 맨 땅에 정말 한 그루의 사과나무 같은 그런 난초입니다. 생강근이 아주 희박해 보입니다. 땅을 보니까 거의 풀도 없고요. 모기만 득실득실합니다. 일단 요놈을 한번 만나보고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산지가 산지인 만큼 이런 생강근들은 확인해 봐야 됩니다. 잠시 후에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에서 한엽도 나오고요. 입변, 단엽성 입변 아주 좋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될지. 아이고, 하늘이 까매지고 있네요. 그렁그렁 소리도 납니다 지금. 아이고 목이. 이 바닥이 아주 좋은 바닥인데, 자, 만날 수 있을지. 저기에도 난초가 하나 있네. 위에 여기는 돌도 많고요. 돌틈 사이에서 이렇게 난초들이 나옵니다. 이렇게 그렇게 변이 야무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네. 내 난초가 어디에 있을 건데. 저기도 보이는데. 아이고. 있습니다. 백울은 깊고 난초 힘이 6은 있는데, 뭔가 타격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한 2% 수준한데요. 조금 더 단단한 놈이 나와야 되는데, 어디에 숨어있니? 삼촌 보물찾기 잘한다. 조금만 기다려봐. 찾아볼게. <clears throat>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위, 아래, 옆, 좌우 다 잘 봐야 됩니다. 한 개라도 놓치면 놓치는 겁니다. 내 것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의 깊게 살피다 보면 하나 만납니다. 만나는 그날까지, 단엽 중투를 만나는 그날까지 산행은 계속되고 난초도 계속 갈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애란 여러분, 난초 잘 기르시고 즐거운 애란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저 역시도 그렇게 할 거고요. 살짝 보이는데 또 한번 보겠습니다.
어우, 모기. 아, 난초 맞네요. 예, 맞습니다. 난초가. 오, 야무입니다. 아주. 오, 야무로 보입니다. 그지요? 단엽입니다. 단엽. 하! <laughs> 단엽이네요. 이야, 단엽입니다. 오, 산반도 보이는 것 같은데. 산반이 보이나요? 산반 같기도 한데. 오, 단엽입니다. 어이구, 비가 온다. 오, 씨, 뭐야, 이거. 오, 해가 떴는데 비가 쏟아집니다. 야, 이야, 이거 좀 더 찾아봐야 하는데 비가 오는데요. 내려가야 되나? 어디 갔니? 어디 갔니, 다녀? 아쉽는데 내려가야 되겠는데요. 오늘 비가 많다고 일기예보도 말했기 때문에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빨리 이것만 가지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무늬는 내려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캄캄해서 잘 보이진 않습니다.